시사포커스 초대석 섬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전라남도 정태균 섬 전문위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여수세계 섬박람회 어떻게 준비되고 있나, 어떻게 내용으로 준비되고 있나, 그다음에 여수의 아름다운 섬들에 관한 이야기 나눴고, 오늘은 인근 보성과 고흥의 섬들을 좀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 저는 고흥의 거금도죠.
거금도. 예, 예.
거금도 가서 참 그 풍광에 반했던 적이 있고, 그래서 고흥은 섬이 많다는 걸 좀 알겠어.
아, 좋습니다. 예. <laughs> 예.
근데 보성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보성은 한 번도 녹차만 생각했지 섬을 생각한 적이 없는데, 보성도 섬이 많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여수, 순천, 고흥, 보성 이렇게 품고 있는 많이 여자만. 예, 그렇죠.
여자만, 예, 그렇죠.
그 한가운데 이제 섬들이 있는데, 벌교읍에 속한 섬이 유인도도 3개나 있고요.
예. 아, 그래요?
무인도까지 하면 21개가 보성군 소속의 섬이고요.
어, 음,
거기에도 진섬, 실제로 지금 한자는 노루장자를 쓰는데 전국에서 가장 많은 섬 이름이 장도거든요.
네. 아, 그래.
길게 늘어져 있다 그래서 완도에도 신안에도 뭐 장도가 상당히 많은데 보성에도 장도 여기에 무려 200명 넘게 사셔요.
아, 어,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그 옆에 또 지주도, 해도 여기도 20명, 30명 이렇게 아직 존재감이 안 드러나는데 벌교.
음, 음.
그래서 여자만 갯벌 세계 또 자연유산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 벌교꼬막, 벌교꼬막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이 벌교꼬막이 바로 다 이 섬들 갯벌에서 국가 중요 어업유산으로 지정된 뻘배를 타고 어업하시는 엄마들의 이 손에서 채취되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런가요? 예. 네, 그렇죠. 음. 요즘 꼬막 먹기가 너무 힘들어져서.
<laughs> 그렇죠. 예, 예.
<laughs> 꼬막이 씨가 마른 거예요?
참고 서식 환경이 변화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새꼬막, 이전엔 똥꼬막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새꼬막은 그래도 생산이 많이 되는 편이고 참꼬막은 거의 현지 가서도 먹기 힘들 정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보성 가서도 참꼬막 시장에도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사실 제가 2003년에 순천에 왔을 때 그냥 이렇게 맥주집을 가도 참꼬막을 한 다발씩 그냥 서비스로 삶아줬어요.
예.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 시절이 <laughs> 언젠가 이렇게 서식 환경이 이게 딱 기후 온난화 때문에 그러나? 예, 예, 예.
급격하게 변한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제 이 장도라는 섬이 벌교꼬막의 한 80%, 뭐 70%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요.
네. 아, 그래요?
생산된다고 하면서 그때 저희들이 2016년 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될 때만 해도 그래도 꼬막의 비중이 참꼬막이 20%, 뭐 새꼬막이 80% 뭐 이런 정도였는데 지금은 거의 참꼬막을 저희들이 현지 가서도 먹기가 힘들 정도.
예. 어. 음. 예. 어. 어. 그렇군요.
근데 꼬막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조금 예전에 비해서 어획량이 많이 줄었다라고 이야기들 하십니다.
예.
이게 서식환경이 변한 거구나. 저는 이 꼬막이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유명해진 게 누구 때문이냐면 강호동 때문에 그래요.
강호동이요.
강호동이 1박 2일 나와가지고 <laughs> 뻘배 타고 그 다음부터 벌교 쪽에 대형 관광버스로 엄청 왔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강호동 때문에 다 잡아먹어서 없다 그랬더니 서식환경이 변한 거구나.
거차 마을도 그렇고. 음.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이 해양 생물들도 뭐 동해안의 명태를 찾습니다.
아깝네. 예.
형상금이 붙을 정도로 얘네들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그 수온에 맞춰서 위로 가듯이.
그래서 지금 생태탕을 못 먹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이 육상 동물들은 고도를 높이고 해상 동물들은 또 넓게 퍼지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생태계가 달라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또 그렇죠. 꼬막 얘기하다가 좀 많이 갔네.
<laughs>
그러면 오늘 보성의 어느 섬을 좀 가볼까요? 아까 장도 얘기 많이 해서 장도로 가요? 예.
장도가 참 재밌는 섬이에요.
그래요? 예.
지금도 저도 한 달 전에 다녀왔는데 가서 제가 이 뜨거운 여름 장도 가서 뭐 했냐면 팽나무 그늘 아래 삼삼오오 엄마들 모여 계시길래 쭈쭈바 몇 개 들고 가서 거기에서 어찌 여기 나와 계십니까 하니까
네. 예. 예. 예.
경로당에 에어컨 틀 수도 있는데 그 전기세가 아까워요.
예. 아, 아까워서.
그돈 또 팽나무 그늘이 시원하기도 하고 거기에 이제 한두 분씩 일도 밭농사도 하기도 날씨가 너무 덥고 갱번에 나가고 바다에 나가기도 그렇고 민생 소비 쿠폰도 왔는데 섬이라 쓸 데가 없어요.
예. 너무 덥고. 아, 그런 섬분들은 그런 게 또 있겠구나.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벌교 장날이 38장인데 장날 되기만 기다린다고 내일 가서 뭘 살 것인가를 서로 거기서 두런두런 나누면서 그러다 보니까 배고프지.
예, 예. <laughs> 예. 아.
그래서 뭐 옥수수 삶아 오시고 또 뭐 저 숨겨놨던 것들 하나씩 이렇게 잠깐 시간을 보내서요.
예. 예.
장도가 그런 섬이에요. 잊고 있었거나 혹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외갓집 정서가 남아있는 그런 섬이 장도입니다.
아, 예, 방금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예.
예.
예. 그렇구나. 아까 장도. 아까 200명 정도 산다고 그랬죠? 꽤 많이 사시신 거죠?
네네.
그러면, 예.
마을도 5개 마을에 주로 이제 한 70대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학교가 기대를 걸고 휴교를 해놓고 마지막 학생 한 명 졸업하고 야, 더 들어와야 돼 라고 참 애타게 기다렸던 섬인데 지금 결국 이제 폐교가 됐고요.
5개 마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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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이거, 예.
뭔가 일상이 조금 다르죠. 여기는 물때에 따라서 육지의 시간이 아니라 아, 여기는 바다의 시간이 흐르는구나.
네.
즉 사리때하고 즉 물이 많이 빠지고 많이 들어올 때하고 물이 적게 빠지고 적게 들어올 때하고 배 시간도 달라집니다.
네.
여기는 정기 여객선 시간도 달라지고요.
아, 여객선 시간이.
배 시간 배 접안이 안 돼서 한 달에 4번은 쉬어요.
어. 어.
정말 어려운 섬이죠.
<laughs>
근데 그거에 따라서 주민들의 사이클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아, 이 물때는 어디 갱번에 나가서 뻘배 타고 이거 하고, 아, 이게 섬이라 다른 삶의 모습이구나.
예. 예. 어.
라고 이렇게 좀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섬.
그러니까 아까 꼬막의 한 80%가 여기서 났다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TV에서 이제 뻘배 타고 나오는 장면들의 대부분은 이 장도에서 찍는 거네.
아, 맞습니다. 예, 예. 뭐 뻘도 뭐 신안도 갯벌 좋지만 신안에는 뻘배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거기는 이제 이렇게 툭툭 이제 왜냐면 여기 뻘은 이질, 즉 진흙이 성분이 많아서 푹푹 빠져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더 빠지다 보니까 여기는 뻘스키를 타고 슥슥 가서 이렇게 채취하는 거라 이 국가 중요 어업유산이 여자만 쪽에만 있는 그런 어업이고요.
예. 어. 예. 아, 그래요? 세계 뭐 그 유산이 될 만하네. 그렇네요.
갯벌은 세계유산, 그다음에 이 어업은 국가 중요 어업유산 제2호로 그렇게 지정이 돼 있고요.
예. 예. 네. 예. 예.
그리고 또 여기가 습지 보호구역이기도 하고 람사르 습지의 갯벌 도립공원에 유네스코에서 인정한 또 세계 자연유산에 타이틀이 참 많죠.
예. 네. 아. 이 갯벌이 이렇게 넓다는 거는 아까 이제 꼬막은 좀 사라졌지만 낙지도 뻘낙지가 많은 거 아닙니까? 먹을 게 많은 데 아니에요, 그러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로 이 장도 어머니들의 삶이 다 그걸로 자식들 키워서 사셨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참 가을부터 봄까지 이제 한여름 빼고 한겨울 빼고는 거의 이 꼬막철, 낙지철, 바지락철 뭐 해가지고 뻘배를 타고 갯벌을 종횡무진 누비는 게 그 판자떼기 하나 <laughs> 의지해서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런 체험 프로그램들도 뭐 일부 체험 마을에는 좀 만들기도 했는데 참 어머님들의 그 노고에 참 경의를 표할 정도고요.
네. 예. 예. <laughs> 예. 예. 예.
뭐 망둥어나 또 칠게, 또 석화도 피굴이라고 해서 좋고요.
예. 그렇네. 예. 석화도 예.
또 뭐랄까 이제 인심이 그러니까 뻘배를 타고 와서 이렇게 이제 세족장이라고 하는데 씻는 곳이 이렇게 이제 시멘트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거기서 열심히 씻다가 저희들 지나가면 오라 그래서 낙지 다리 하나 툭 떼가지고 잡숴봐라고 주는 데입니다.
어. 음. 네, 예. 예. 어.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피로를 덜기 위해서 또 보성에 막걸리 판매량이 장도가 많이 팔아주신다 그러더라고요.
어. 음. 그래요?
한잔 하시고 또 그런 것들이 서로 정이 오가는, 그래서 특별히 눈에 확 띄는 볼거리는 없지만 그냥 이렇게 잔잔한 정이 느껴지고 스스로 이 장도에 가면 저도 뭔가 인사이트가 상당히 커요.
어. 예. 음. 네. 어, 어.
그래서 아, 내가 앞으로 뭔가 자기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섬, 그런 의미의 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외갓집 가고 싶을 때 한번 옛날 외갓집 그러 가면 되겠다. 근데 이게 아까도 좀 얘기 든 게 이제 정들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원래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여기가 이제 풍부한 먹거리가 있고 나름대로 그래도 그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좀 여유로운가 보죠.
그렇죠.
그죠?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현지 분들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저희들이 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하면서도 아, 우선은 살기 좋은 섬을 먼저 해야 되겠다.
음. 네.
그리고 섬 주민들의 삶을 살짝 들여다보고 자기가 리프레시 될 사람들 알아서 여행해라 라고 해서 탐방로도 길게 뻘뱃길과 꼬막길 셀프 투어가 가능하게 이렇게 해놨고요.
네. 아. 아.
마을 두 군데에다가는 밥을 먹을 수 있는, 근데 평소에는 주민들이 식사하는 곳이에요. 거기에 숟가락 하나 얹어서 저도 꼬막 정식 같이 먹어도 될까요?
아, 그래요?
이제 그런 마을 회관 겸 그것을 이제 어촌 체험 마을로 지정해서 그러다가 아, 장도에서 하룻밤 묵고 가야 되겠네요.
어. 예. 예.
그래서 그 위에다가는 게스트하우스를, 그래서 먹을 거 잘 곳을 좀 부족하지만 최대한 깔끔하게 그렇게 저희들이 예산을 지원해서 만들어진 곳이라 정말로 외갓집 다녀오듯이 다녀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아. 음. 네. 외갓집 다녀오듯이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우리 이제 부모님들이 자기 어릴 때 외갓집 아이들 갔던 그 심정을 한번 아이들하고 느끼고 싶으면 여기 한번 가보면 예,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장도, 보성의 장도였고요. 이제 고흥으로 가보죠. 고흥은 어떤 고흥도 섬 아까 제가 말했던 거금도도 있고 섬이 좀 보성보다는 더 많죠.
의외로 고흥섬이 이제 여수는 숫자 브랜딩으로 365섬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네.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2011년도에 실제로 365개인 적이 있었죠.
예, 365섬. 음. 아, 그래요?
유무인도 합쳐서. 근데 지금은 이제 율촌 산단 조성하면서 발파해서 없어진 무인도도 있고, 그래서 지금은 통계가 353개 뭐 이제 이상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고흥에도 무려 230개가 섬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그래요.
그 정도 규모로 생각을 많이 못 하시는데 유인도도 23개, 나머지는
아, 아까 여수가 25개인가 있다 그러는데 거의 비슷하네.
여수가 45개입니다. 예, 예, 45개 있고요.
45개였죠, 예, 여수. 예. 음.
그래서 무인도도 있고 이 고흥섬 분들은 그 자랑을 조금 하셔요. 야, 예전에 우리 조상들이 울릉도 독도 가서 개척했던 사람들이 우리 고흥 사람들이야 라는 얘기를 하셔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와서 보면 고흥 분들이 프라이드가 되게 예전에 뭐 여수보다 인구 많아서 뭐 23만이었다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고흥 향후에 그거 안 되면 정치도 잘 못 나가고 <laughs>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끈끈하고 그런 게 있는 거죠.
실제로 울릉도 검찰일기에가 고흥 흥양현 사람들이 와서 울릉도에서 미역하고 나무 해가지고 또 배 타고 내려갔다.
예. 예, 예. 아.
그때 이제 흥양현 사람들은 지금은 여수시 소속이죠. 그 당시 고흥 이제 그때는 뭐 초도, 거문도 이쪽 분들, 그렇게 해서 이제 울릉도 독도를 개척했던 분들, 또 우리가 나로도가 발음이 잘 안 돼서 나라도 나라도 많이 <laughs> 그렇죠.
아. 예. 네. 네. 고흥 사람들은 나라도라 그래. 그 예전에 박병종 군수 보면 항상 나라도라 했거든요.
정군수. 예.
나라호.
실제로 나라도도 맞습니다.
예. 예.
막 나라를 위해서 쓰여졌던 섬이에요.
아, 예전에
예. 그 일종의 이제 국유지인 거죠.
그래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가 국영 목장, 말을 키우던 군사용 말을 키우던 국영 목장이어서 뭐 나로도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여수 고흥섬들은 말 목장으로 군마용 목장으로 이제 그 관련된 이야기들이 또 많고요.
아. 아, 그래요. 음. 아. 아, 그랬어요? 아하.
또 목장터도 많이 남아 있고 또 마을에서 공동으로 제의를 지냈던 당제도 마신제를 지냈던 섬들도 있고요.
예. 아. 음. 아.
말하고 이 여수 고흥의 섬들하고 상당히 관련성이 깊은데요.
그렇군요. 예. 예.
이제 그래서 그런 나라를 위해서 뭔가 헌신했던 섬으로 그래서 나라도 나라도 그게 입에 계속 붙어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도 이제 우주로 향하는 그런 섬이 되기도 했고요.
어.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또 고흥 섬 중에 좀 알려진 섬들이 있죠.
예.
소록도 많이 알려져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 수국이 필 때 제일 아름다운 곳 해가지고 쑥섬 애도라고.
소록도. 예, 예. 예. 나 저 쑥섬 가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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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섬 찾는 분들 많고 또 지붕 없는 미술관처럼 예술섬을 만들어 놓은 연홍도라는 섬도 예쁘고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다음에 물때에 따라서 예전에는 참 들고 나기가 어려웠는데 고흥의 남양면에 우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또 무지개 다리가 생기면서 언제든지 이제 걸어서 섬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우도라는 섬도 고흥도 상당히 이제 섬이 점점 알려지고 있는 것 같네요.
아, 우도. 예. 맞네. 그렇네요.
예, 예.
근데 그 방금 그 예술 작품을 만들어 놓은 연홍도 섬에 어떻게 예술 작품을 해 놓은 거예요?
예, 예.
어떻게? 지금 화면에 나온 저런 것들을 섬에다 만든 거예요?
그렇죠. 이제 저 핵심은 업사이클링 아트.
어. 아, 업사이클링.
해양 쓰레기들을 활용해서 뭔가 좀 의미 부여를 좀 하고 거기에 이제 폐교를 활용해서 미술관을 하고 계셨던 예술가가 있었고요.
예, 예. 예, 예. 아. 음. 네. 음.
계셨고요.
예, 예.
그분 모티브로 해서 아, 섬은 예술섬, 섬 주민은 예술가.
음. 어.
근데 뭔가 우리가 전문적인 예술을 할 수는 없으니 바다에 떠밀려온 쓰레기들을 활용해서 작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런 정크 아트로 섬을 좀 상징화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만들어져서 지금은 이렇게 도시재생이나 마을 가꾸기 하는 분들이 사례 견학하러 많이 오시죠.
예. 예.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아, 이렇게 골목을 이쁘게 꾸몄구나.
야, 그 지붕 없는 미술관이 많네, 고흥이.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남포미술관, 그죠? 남포미술관도 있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그다음에 제가 말한 거금도.
음.
여기도 정말 저는 이렇게 이쁜 섬이 있었나 그랬거든요.
그렇죠.
예.
거금도 정말로 거기에 또 예전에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박치기왕 김일의 고향, 그렇죠.
네. 그렇죠.
김일체육관, 김일기념관.
맞아요. 김일.
우리나라 섬 중에서 가장 먼저 전기가 들어온 근대식 전기 거금도입니다.
그게 거금도요? 어.
우리나라 예, 금산면 거금도.
거기선 금산이라 그러죠. 예, 예, 예.
그 금산면에도 또 유인도도 2개, 무인도도 23개나 있고요.
그렇죠. 아.
우리나라 최초로 전기불이 밝혀진 데는 여수 소속의 거문도고요.
아, 거문도.
영국 분들이 들어왔을 때. 예, 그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전기 시설 사업을 해가지고 섬에도 전기불이 반짝반짝했을 때 제일 먼저 들어온 데가 이 김일 선수가 당시 대통령한테 님자 소원이 뭐야?
아, 예, 예. 네. 예.
라고 하니까 우리 동네 엄마들 밤에 김 작업해야 되는데 전기가 일부 또 끊기니까 밤에 김 작업을 못 한다.
아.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안정적으로 전기불을 해줬는데 요즘에는 한적한 해수욕장을 찾아서 많이들 올여름에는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어. 예.
프라이빗한 해변. 근데 예전에는 프라이빗 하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워낙 다른 취향의 피서지들이 많다 보니까 정말로 여기 그 연소해변이랄지 입금해변이랄지 나만의 해변, 우리 가족만의 해수욕장 뭐 이런 느낌의 그런 해변이 정말 좋은 곳이 거금도입니다.
예. 음. 네. 네. 아. 네. 그 거금도는 이렇게 둘레길도 잘 돼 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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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그래서 섬 이렇게 마라톤 대회 하면 좋겠다 이 생각도 했었거든, 내가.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코스도 그렇게 구성이 돼 있고 공교롭게도 42.195를 또 잘 맞춰놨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게 1코스부터 7코스까지 해가지고 그 거금대교부터 시작해서 저쪽에 이제 저 휴양림 있는 쪽까지 해가지고 아마 여기 한번 산악 마라톤이든 마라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어. 어. 예. 그래, 마라톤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내가 그게 한 15년 전이에요, 제가 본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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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예.
아, 그런 게 있구나. 예.
그리고 또 이 거금도가 매력적인 게 대부분 지금 연육된 섬들이 많습니다.
음.
육지하고 연결된 섬이 많은데 라이더들 자전거를 타고 가시는 분들이 건널 수 있는 섬이 많지 않아요.
예. 네. 예. 어.
그래서 트럭에 싣고 버스에 싣고 이동해서 거기서 타거나 그렇게 해서 가는데 이 거금도는 이 위아래로 위에는 차가 다니는 도로고요.
예. 그렇죠. 자전거 타고 쭉 갈 수 있어요? 아. 어.
아래쪽에는 자전거나 사람이 걸어갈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지금 자전거 동호회들한테도 그렇고 이건 좀 널리 알려서 앞으로 어떤 보행자 중심의 이런 교통체계도 좀 많이들 좀 생겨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그래. 그 다리 얘기했으니까 예, 이걸 물어. 지금 고흥하고 이제 여수하고 다리로 연결했잖아요. 그게 섬 전문가가 볼 때는 좋아요? 섬을 위해서 안 좋아요?
이제 두 가지 시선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섬 주민들의 시선이 있고, 그다음에 섬이 섬다워야 한다라는 외부인의 시선이 있는데, 섬 주민들은 99.9% 찬성을 하십니다.
음. 예. <laughs> 예, 예, 그러겠.
내 평생 소원은 걸어서 육지로 나가보는 거.
<laughs> 예.
그래서 항상 저희들도 초창기에는 섬 다음으로 좀 남아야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인근에 저희들이 봤잖아요.
음. 네.
여수의 백야도도 그렇고 다리가 놓임으로써 사람들의 왕래는 잦지만 학교가 폐교가 중학교까지 다 있었는데 폐교가 됐어요.
어. 아, 예.
그러니까 실거주 인구보다 유동 인구는 많아지는데 이제 이걸 생활 인구로 이렇게 이제 그런 것들도
아. 그러니까 섬이 내륙으로 빨대 효과처럼 저쪽으로 나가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저는 연도교는 자주 추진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러니까 섬과 섬 간의 연결, 그리고 육지하고 섬 간에는 거점 섬을 중심으로 교통체계만 안전하고 쾌적한 여객선 체계만 잘 돼 있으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맞습니다.
예. 섬을 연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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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거점 섬하고 내륙은 배로 와대 섬끼리는 좀 다리가 좀 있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실제로 바로 앞에 눈에 보이는 섬 가기가 더 어렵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거점 섬을 중심으로 어떤 모으는 그런 게 좀 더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laughs> 예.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럼 고흥 보성 섬 중에 이제 가을이에요. 시원한 가을, 그동안 여름을 이겨낸 우리 청취자들 가을에는 한번 여기 가보면 좋겠다. 딱 한 섬만 얘기하고 마치죠.
쑥섬은 사철 좋은데 가을에도 가을꽃이 정말 좋은 곳이 쑥섬입니다.
아, 그래. 예. 네.
수국정원도 있지만 별정원, 달정원 해가지고 나로도의 먹거리 삼치가 또 가을 찬바람 불 때 나로도 하면 삼치파시가 흥청망청했던 그런 곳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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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나로도와 쑥섬을 연계해서 한번 가을에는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겨울에는 야, 섬 이런 섬이 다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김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이 고흥입니다.
물김 생산 1위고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이 생산되는 섬이 시산도라는 섬이에요.
예, 그래요? 예, 예. 아, 그래요? 처음 들어보네.
그 거금도 아래쪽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여기는 가면은 평소에 한 100여 분 사시다가 김철만 되면 500여 분이 넘어요.
예. 아, 김 생산 때문에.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도 많이 들어오고요. 야, 여기가 섬이 또 이런 모습이 있구나.
어.
거기 식당의 메뉴판이 4개 국어예요.
어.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색다른 섬의 모습을 한번 겨울에 야, 우리가 식탁 위에 올라오는 김이 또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laughs> 예. 음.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섬이 고흥의 시산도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가을에는 쑥섬, 겨울에는 시산도. 예. 그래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아유, 두 번에 걸쳐서 섬에 관해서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전라남도 정태균 섬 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